창업 컨설턴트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자, 오늘은 어떤 내용에 대해서 좀 알아볼까요?
자, 이번엔 에코 스타트업 지원 사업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네, 에코 스타트업 지원 사업요? 이 어떤 사업인가요?
예. 자, 친그린 뉴딜을 이끄는 발판이 될 창업자의 녹색 아이디어와 도전을 지원하기 위해 내년까지 백오십 개, 이천이십오 년까지 총 천 개의 에코 스타트업을 찾아내 육성하고자 녹색 아이디어를 갖춘 예비 창업자에게 최대 오천만 원의 사업화 자금 지원과 함께 전담 멘토를 연결해 창업 전 과정을 밀착 지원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창업, 경영, 판로 개척 등 여섯 개 분야에 대해 역량 강화 삼 단계 교육을 통해 성장 기반을 마련하도록 돕습니다.
음, 간단하게 이제 소개를 해주셨는데 좀 더 구체적으로 어떤 사업들을 에코 스타트업이라고 좀 할 수가 있을까요?
자, 환경을 살리고 자원을 재사용하는 기술을 활용한 기업들이 에코 스타트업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하수 슬러지 건조물의 자원화 기술이나 인공지능 기술을 활용한 배출 단계에서 자원을 선별 수거하는 인공지능 재활용품 수거 자판기도 있습니다. 불가사리로 만든 친환경 제설제를 생산하는 기업 등도 에코 스타트업의 대표적인 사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음, 그럼 이런 에코 스타트업은 어떤 식으로 지원을 해준다는 얘기죠?
자, 두 가지 방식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예비 창업, 창업자를 지원해주는 프로그램과 두 번째는 삼 년 이내의 초기 창업 기업을 지원해주는 두 가지 방식이 있습니다.
네.
첫 번째 예비 창업자의 경우 창업 후에 칠십 퍼센트까지 지원이 되는데 최대 오천만 원까지 사업자금 지원이 되며 초기 창업 기업의 경우 최대 일억 원까지 지원이 된다고 합니다.
네. 최대 일억 원까지.
예.
네. 그럼 어떤 분들이 이렇게 많은 자금을 지원받을 수, 받을 수 있고 또 지원 기간은 얼마나 됩니까?
자, 예비 창업자의 경우 공고일 기준 법인 또는 개인 사업자의 대표가 아니면서 협약기간 이천이십일 년 사월부터 십일월 예정인데요. 녹색 산업 분야로 창업할 계획이 있는 사람이며 초기 창업 기업은 녹색 산업 분야에 진출해 있거나 진출할 계획을 보유한 기업으로서 공고일 기준 삼 년 이내 창업한 법인 또는 개인 사업자라고 합니다. 지원 기간은 이천이십일 년 삼월 팔일부터 삼월 이십구일까지라고 합니다. 규모는 백오십 개 기업을 뽑을 예정인데 그중에 절반 칠십오 개는 예비 창업자, 나머지 절반 칠십오 개사는 초기 창업 기업을 뽑을 예정이라고 합니다.
네. 신청 시 어떤 점에 좀 주의를 하면 될까요?
자, 사업계획서 등을 타인이 대신 작성해서 제출할 경우 에코 스타트업 지원사업 관리 지침 등에 따라 작성자와 신청자 등의 관련자 전원이 정부 지원금 환수 등의 제재 조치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네.
자, 초기 창업 기업의 사업 신청은 해당 기업의 대표자가 해야만 하며 신청자와 창업 기업 대표자가 일치하지 않을 경우 평가 대상 제외 및 탈락 등의 불이익이 있을 수 있습니다. 공동대표는, 어, 대표 또는 각자 대표로 구성된 기업의 경우 대표자 전원이 신청 자격에 해당하고 신청 제외 대상에 해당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네.
그러면은 평가 절차는 그럼 어떻게 이루어질까요?
자, 자격검토, 서류평가, 발표평가로 나눠지는데요. 자격검토에서는 사업계획서, 증빙서류, 가점기준 적용 여부 등을 확인하여 신청 자격을 검토한다고 합니다. 서류평가는 필요성 및 정책 부합성, 보유 역량 및 사업계획 충실성, 시장성 등을 평가합니다. 가점사항은 서류평가에만 반영하고 발표평가에는 미반영한다고 하네요. 세 번째 발표평가는 과제 목표 및 사업비 계상의 타당성, 보유 역량의 기술성, 환경, 사회적 효과 등 기대 성과 등을 평가합니다. 예비 창업자 본인, 초기 창업 기업 대표가 발표하는 것을 원칙으로 하며 발표 평가 점수의 고득점사 순으로 지원 대상을 선정합니다.
음. 그럼 이렇게 해서 통과를 하게 되면 구체적으로 어떤 부분에 어떤 지원을 좀 받을 수 있습니까?
자, 구체적으로 재료비, 외주 용역비, 기계장치 및 비품, 특허권 등 무형자산 취득비, 인건비, 여비, 교육훈련비, 지급수수료 등등 예비기업의 경우 오천만 원까지 받을 수 있으며 초기 기업은 일억 원 내에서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실전 창업 교육 예비는 삼십 시간, 초기 창업 기업은 열다섯 시간을 받으며 멘토링을 단위를 수시로 확인하여 창업 아이템 시장 검증 및 맞춤형 사업화 전략 제공, 네트워킹, 판로 개척, 컨설팅 등등을 받습니다.
요거 끝나고 노래 나갈게요. 자, 이렇게 지원을 받음에 있어서 뭐 좀 주의해야 되거나 뭐 유의해야 될 사항 같은 건 없을까요?
예, 서류 평가 또는 발거, 발표 평가에 대한 이의 신청은 평가 결과를 통보받은 날로부터 칠 일 이내 일 회에 하나에 가능하며 한국환경산업기술원은 동사업에 선정된 지원자와 기업가가 공고문 및 관련 규정을 위반하거나 사업계획서의 내용을 허위 기재한 것을 확인한 경우 선정 또는 협약 취소, 정부 지원금 환수 조치 등을 취할 수 있습니다.
네.
한국환경산업기술원은 선정된 지원자의 사업비 횡령, 편취 등의 용도 외 사업비 집행이 확인될 시 이에 대한 환수 조치를 취할 수 있으며 동사업은 창업활동에 필요한 사항을 정부가 지원한 사업으로서 다른 용도의 사업비 사용 또는 부정한 방법으로 정부 지원금을 받은 경우 에코스타트업 지원사업 관리 지침 등에 따라 정부 지원금 전액 환수 등의 제재 조치가 취할 수 있습니다.
네. 뭐 에코 스타트업이라고 하니까 뭔가 좀 대단한 기술이 있어야 가능할 것 같은 그런 창업인 것 같은데 에코 스타트업 관련 사례들이 있으면 좀 말씀해 주시면 이해가 좀 빠르지 않을까 싶네요.
아, 저도 그래가지고 이거에 대해서 걱정해서 사례를 또 봐봤습니다.
음, 네.
해외 에코 스타트업의 사례를 보면 해초로 만든 공기정화시설, 이끼로 만든 공화, 공기 정화벽이 있습니다.
음.
이끼나 해초가 공기 정화 능력이 탁월하기 때문에 이렇게 만든 겁니다. 또한 썩는 플라스틱으로 인해 먹을 수 있는 접시와 포크, 나이프를 만드는 기술로 특허를 낸 기업이 있는데 이걸 해초로 만든다고 하더라고요.
음, 네.
이렇게 기술이 필요한 것뿐만 아니라 아이디어로 가능한 것도 있습니다. 외에도 빨대가 필요 없는 뚜껑 부분이 접히는 종이컵을 통해서 빨대를 안 쓰도록 유도하는 방법이 있고요. 빨대 자체를 갈대로 만들어 판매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 갈대가 안에가 비어 있거든요.
음, 그렇죠.
좌, 위아래로 잘라가지고 빨대처럼 쓰는 거예요.
음, 음.
자, 종이 빨대는 잘 망가지고 오래 쓸 수가 없는 반면에 갈대 빨대는 안 망가지고 버리면 자연에서 썩기 때문에 효과가 좋다고 합니다. 그 외에도 모든 플라스틱을 몽땅 녹여서 제품을 만드는 압축 플라스틱 제품을 만드는 방법도 있습니다. 작은 아이들도 얼마든지 도전이 가능한 면이 에코 스타트업의 좋은 점이죠.
네, 친환경 사업. 네, 얼마든지 아이디어로 좀 도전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 오늘 에코 스타트업 소개해 주셨는데 정리를 좀 해보겠습니다.
자, 그린 뉴딜 및 탄소 저감 실현을 위해 녹색 산업 분야 혁신적인 창업 아이템이 있는 예비 창업자를 발굴하고 유망 기술을 보유한 초기 창업 기업을 지원하고자 시작한 사업으로서 예비 창업 기업 칠십오 개, 초기 창업 기업 칠십오 개, 총 백오십 개의 기업을 지원을 목표로 하는 사업입니다. 예비 창업 기업의 경우 최대 오천만 원의 지원금을 받을 수 있으며 초기 창업 기업의 경우 일억 원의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지원 기간은 삼월 팔일부터 삼월 이십구일까지입니다. 창업넷에서 에코 스타트업을 치시면 지원이 가능합니다.
네, 요즘 뭐 남들이 다 아는 치킨집, 편의점 이런 카페 창업보다는 이렇게 지구를 위해서 자신의 미래를 위해서 에코 스타트업 좀 많은 분들의 관심을 가져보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귀로 듣는 창업 정보 오늘도 안정환 창업 컨설턴트였습니다. 고맙습니다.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